여호와 이레 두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사람은 살아있는 동안 모든 일에 적당히 준비할 수 있으나 죽음을 위해서는 준비할 수 없습니다. 죽음을 위해 오직 한 분의 준비자가 계십니다. 즉 여호와 이레입니다. 자신 안에 본질적 생명을 소유하고 계신 여호와, 그분만이 죄인을, 죄인이 살도록 예비할, 예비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그것을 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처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여호와 이레로 알게 될 때에 그의 사랑하는 아들, 그것도 독자를 모리아 산에서 바치는 한 아버지를 보는 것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요. 사랑, 경배, 예배, 그리고 준행, 순종은 하나 안의 셋입니다. 모리아 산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장소라는 것 외에 아주 깊, 의미가 깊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역대하 삼 장 일 절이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 아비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그때 이후의 시대들을 통하여 모리아 산에서의 죄를 위한 모든 성전 제물은 아브라함의 말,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 산에서 준비되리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을 반영시키고 있습니다. 모든 어린 양, 모든 염소, 모든 제물은 궁극적인 한 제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의 아들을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사, 오 절. 그리고는 정해진 때 곧 유월절에 여호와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아들 곧 독생자를 취하여 갈보리 산으로 이끄셨습니다. 거기서 그의 아들을 나무 위에 놓으셨습니다. 그때는 죽음의 손을 멈추게 하는 하늘의 소리가 없었습니다. 덤불 속에는 그를 대신하는 수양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위한 여호와 이레의 유일한 준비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누가 여호와 이레께서 준비하신 것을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여호와 이레께 가서 믿음으로 여러분의 죄와 죽음을 위한 그 준비물을 얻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지금 나는 죽어야 해, 그런데 나는 죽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 라고 한 케사르 보르기아의 외침을 반영시키겠습니까?
여러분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생명입니까? 사망입니까? 여러, 여러분의 죄를 위해 어떤 준비물이 마련되어 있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까? 영생이 여호와께서 준비하신 전부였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은 영생이 단지 죽음 이후의 삶이라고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아직 이생의 삶을 살아야만 하고 또 정복자 이상의 삶이 되기 위하여 많은 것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서의 준비하다라는 말에 라는 말인 이레에 관하여 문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히브리 학자들이 그 말에서 준비하다라는 의미를 얻게 되었을까요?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는 보시되 앞일을 내다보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현재 그리고 영원한 아버지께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아십니다. 따라서 그는 그의 전지하심으로 준비하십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에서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고 대답했을 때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어린 양을 준비하시리라. 어린 양은 그 자신 곧 하나님이 성육신하신 예수님이라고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말씀을 관찰해 보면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보라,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렸는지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삼 절이라고 하였으므로 그 말씀은 준비를 나타냅니다. 그 수양의 발견 혹은 준비는 아브람으로 하여금 그곳의 이름을 짓게 했습니다. 사람들이 오늘날까지 말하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준비하시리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혹은 문자적으로 발견되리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 여러분이 간과해서는 안 될 귀중한 진리가 여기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여호와 이레의 모든 의미를 알기를 원합니다. 그 이유는 그는 여러분의 구원 이상의 것을 준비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의 구원의 필요를 미리 아시고 그의 아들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준비물을 마련, 마련하셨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매일의 필요를 다 아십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교훈하신 이유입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칠, 팔 절. 그렇습니다. 우리 아버지 여호와 이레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헤아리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필요를 아십니다. 그렇지만 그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이라고 기도하도록 교훈하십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양식을 얻을 수 있는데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어리석다고 생각하십니까? 외관상으로 사소한 여러분의 개인적인 필요를 우주의 주재자께서 주재자께 가지고 간다는 것이 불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계신 이유를 의아하게 여기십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 여호와 이레는 우리가 그에게 갈 것을 명하십니다. 우리는 우리를 향해 계신 그분에게 갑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 갈보리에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것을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여러분에게 등을 돌리지 않으시고 여러분을 향해 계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시험에서든지 여러분은 제단 위에 여러분의 이삭을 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순종함으로 여호와 이레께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무엇을 필요로 하든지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준비물을 위해 어디로 가야 합니까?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뢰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를 악모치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사야 삼십일 장 일 절.